시작! 당근아 놀자!
당근아 놀자.
열심히 공부했으니까.
신나게 놀자 놀자.
자, 오늘 할 놀이는 펑펑 풍선 터트리기 놀이!
예, 풍선 터뜨리기 놀이. 예.
우리 친구들이 당근팀과 캐롯팀으로 나눠서 네 명, 네 명 풍선을 터트리는 놀이예요. 먼저 터트리는 팀이 이기는 게임!
예.
친구들 준비됐나요?
예.
네! 좋아요. 그럼 자, 풍선이 두 개 있어요, 친구들.
어허, 어허.
우리 당근팀 풍선은 파랑색, 캐롯팀 풍선은 분홍색.
어. 예.
어, 핑크색. 이 풍선을 먼저 터트리는 팀이 이기는 거예요.
오.
펑 터트릴 수 있어요?
나 무서워.
어, 무서워. 힘을 합쳐서 터트리면 돼. 어, 핑크색 터트리면 돼요. 준비됐나요?
준비됐어요.
자, 같이 힘을 합쳐봐요.
에휴.
준비, 시작!
시작! 당근팀 터트려라!
터트려라!
터트려라, 당근팀!
오, 서담이도 도와줘.
예.
서담이 도와줘.
어, 당근팀 화이팅! 터트려!
서담이 펑 해볼까?
그렇지, 눌러, 눌러, 눌러!
펑!
빵! 빵!
펑!
빵!
이게 펑!
빵! 어, 당근팀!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
당근팀!
<laughs> 서담이 어디 갔어?
당근팀! 당근팀! 다 모여있어, 당근팀!
<laughs>
당근팀!
힘이 약해요, 우리 친구들이.
터트려야 돼! 화이팅! 당근팀 눌러!
펑 해봐, 펑!
꼬집어! 풍선 꼬집어!
어, 펑!
풍선 꼬집어! 당근팀!
<laughs> 우리 캐롯팀 다 어디 갔어요?
<laughs> 캐로팀! 캐로팀 다 집에 갔어! 당근팀! 누가 내 뒤에 숨어있어!
우리 서담이도 터트려볼까요?
와!
서담이도 터트려볼까요?
와!
와, 진짜 잘해.
예! 당근팀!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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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랐어, 놀랐어.
<laughs> 어, 야, 야.
깜짝 놀랐지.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놀이는 당근팀 승리!
예! 당근팀이 이겼다!
축하해요. 박수! 우리 박수 쳐줄까?
지연아! 당근팀이 이겼다!
박수!
당근팀이 이겼다!
축하해요.
예! <laughs>